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의진입니다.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경찰관이었습니다. 한 달 전에 제가 크리스마스 눈 오기 직전에 연설했었는데 혹시 기억하십니까? 저는 그 누구보다도 대한민국의 자유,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청년이었습니다. 그래서 군인이 되려고 했고 경찰관이 되어서 중앙경찰학교에서 교육을 받고 나와서 시민 여러분들을 위해 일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문재인 정권의 타락하고 사악한 내로남불 이중성, 국민들을 사회주의 통제로 끌어놓는 이 어처구니 없는 실정들을 보면서 나는 이 땅의 정부를 위해서 충성할 수 없다고 사직서를 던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자유 시장경제 국가입니다.
맞습니다.
개개인이 스스로 내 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왜 정부가 우리에게 통행 허가증을 허락한다는 말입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저는 이 백신 패스 사태를 보면서 무려 13년 전에 있었던 광우병 거짓 선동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에 미국산 쇠고기 먹으면 죽는다고 그렇게 소리 지르고 광화문을 장악했던 환경단체, 좌파단체, 지금 사람이 1600명이 넘게 죽어가는데 그 사람들 지금 다 어디 있습니까? 소고기 먹고 죽을지 모른다고 그렇게 국민들 선동했으면서 지금까지도 단 한 명도 광우병으로 죽은 사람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것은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정부의 살인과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백신뿐만이 아닙니다. 다주택자들, 집을 많이 가진 사람들 적폐라고 청산하겠다고 새로 대통령이 되겠다는 전과 사범의 후보자도 부동산 불로소득을 청산하겠다면서 자신들이 저지른 안본인의 최대 대장동 비리는 감춰놓고 무조건 종합부동산세, 보유세, 양도세 왕창 끌어올려서 국민들에게 현금 살포하는 좌파 포퓰리즘, 결국 청년들이 다 갚아나가야 될 돈인데 이런 식으로 나라를 망치는 사람들이 정말 대한민국 정부를 이끌어갈 자격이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자격이 없습니다, 여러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언론의 자유, 신앙의 자유, 신체의 자유, 영업의 자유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자유는 국가안보, 국민의 안전, 성숙한 복지, 경제성장, 법치주의, 공동체, 우리가 70여 년 동안 지켜왔던 이 나라의 가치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사회주의식 경제로 끌고 가는 이 정부 반드시 정권 교체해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언제나 늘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자유의 국가입니다. 여러분, 자유가 뭡니까? 자유라는 것은 작게 작게 나뉘어져 있는 정치 권력입니다. 우리 모두가 한 사람들의 정치 권력을 가진 자유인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집값은 폭등하고 있고 일자리는 없고 국민들은, 자영업자들은, 소상공인들은 코로나 방역으로 장사를 할 수 없어서 20명이 넘게 자살을 하고 목숨을 잃어가고 있는데도 이 정부는 언제나 그랬듯이 늘 우리 국민들의 편에 서지 않고 사회를 통제하고 우리의 자유를 빼앗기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제 그래도 정의가 살아있고 삼권 분립이 되어 있다면 이 백신 패스 소아청소년뿐만 아니라 나머지 성인들에게도 전 국민들에게도 이제는 철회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백신 패스에 반대하면 극우 세력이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극우 세력입니까?
아니요.
백신 패스에 반대하면서 프랑스에서 시민 10만 명이 모여있는데 그 사람들이 극우 세력이라서 나와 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본권을 위해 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저는 제 이름 김의진을 따서 김의진 TV라고 조그마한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유튜브로 뭔가를 성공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내 연설, 내 목소리를 사회에 알리기 위해서 이제 거의 매일마다 홍대에서, 신림역에서, 사당역에서 제 사비를 들여 배너를 만들고 1인 시위를 계속하고 있어 왔습니다. 여러분, 청년들이 돌아서고 있습니다. 청년들도 이 정부의 가증한 낯짝을 정확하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늘 그랬듯이 이 촛불 선동으로 집권한 사이비 주사파 세력에게 한마디 사자후를 날리면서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촛불로 강한다! 횃불로 망할 것이다! 여러분 감사합니다.